왈츠 여자 스텝이네요. 오늘 초급 마지막 natural turn, 중급 처음 natural spin turn. 자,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wing이 이렇게 끝났네요. 자, 1, 2, and 3. Progressive 한 다음에 outside change 1, 2, 3. 자, 여기서부터 오늘 진도 나갈 거예요. 1, 2, 3. 자, 중급 natural spin turn. 1, 2, 3. 자, 초급하고 초급 A 코스랑 같죠? 다시 볼게요. 1, 2, and 3, 1, 2, 3, 1, 2, 3, 1, 2, 3. 음악 맞춰서 해볼게요.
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보며 동그라미 그려보다가 오늘 밤 꿈속에 나를 찾을까 시린 가슴만 애태우죠. 바람아 바람아 감을 수 없는 그 길 따라가다
이렇게 하시면 돼요.